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정쌤입니다. 와! 여러분, 오늘은 제가 초급 한국어 학습자들이 많이 쓰지만 또 많이 실수하는 조사와 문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조사, 에, 에서, 그리고 문법, 으러, 가다, 오다, 다니다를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이 실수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으러, 가다, 오다, 다니다는 그냥 이것만 썼을 땐 실수하는 경우는 많이 없었어요. 예를 들어 우리 을까요? 를 쓰는 경우에 우리 산책하러 갈까요? 우리 영화 보러 갈까요? 여기까지는 오케이. 학생들이 잘해요. 그런데 앞에 조사 에를 써야 하는지 에서를 써야 하는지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우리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러 갈까요? 이렇게 말하거나 우리 한강공원에 산책하러 갈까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에와 에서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리고 뒤에 으러 가다 오다 다니다와 어울리는 조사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초급에서 가장 먼저 배우는 조사 중에 하나가 바로 에예요. 에. 그래서 이 에는요, 에 있다 없다 를 쓰거나 또는 에 가다 오다 다니다에 많이 쓰는 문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나 씨가 어디에 있어요? 미나 씨가 교실에 있어요. 앤디 씨가 집에 있어요? 아니요. 앤디 씨가 집에 없어요. 일 때 에 있다 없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문법이 에 가다 오다 다니다예요. 오늘 한글파크 서점에 왔어요. 저는 회사에 다녀요. 이렇게 에 가다 오다 다니다를 많이 씁니다. 그 다음 에 다음에 많이 나오는 조사가 에서예요. 장소를 나타내는 에서. 에서 뒤에는요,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가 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먹다, 마시다, 읽다 라는 이런 동사도 있잖아요. 여기 앞에는 에서를 씁니다. 예를 들어 도서관에서 책을 읽어요. 학교에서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 앞에 있는 조사는요, 장소조사 에서를 써요. 여기까지는 학생들이 잘 이해하는데 그 다음에 목적을 나타내는 문법 으러, 가다, 오다, 다니다를 쓰면 여기에서 앞에 나오는 조사 에를 써야 할지 에서를 써야 할지 어려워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앞에 나오는 목적을 나타내는 동사인 마시다, 산책하다, 공부하다. 이 목적을 나타내는 동사가 오지만 뒤에 결국엔 가다, 오다, 다니다가 와요. 예를 들어 공부하러 가요. 그럼 여러분 공부하러 어디에 가요? 공부하러 도서관에 가요. 또는 도서관에 공부하러 가요. 이렇게 또 쓸 수 있겠죠. 산책하러 가요. 어디에 산책하러 가요? 한강공원에 산책하러 가요. 유튜브를 찍으러 한글파크 서점에 왔어요. 한글파크 서점에 유튜브를 찍으러 왔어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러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한국어를 배우러 왔어요. 이럴 때 우리가 에를 써요. 왜요? 에 뒤에는 가다, 오다, 다니다와 같은 이동을 나타내는 동사를 쓰기 때문에 앞에 조사가 에가 와야지 에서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서로 쓸 때는 공부하다, 산책하다, 뭐 유튜브를 찍다 이거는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이기 때문에 앞에 조사인 장소조사 에서를 씁니다. 둘 다 똑같은 장소조사이지만 에와 에서는 우리가 확실히 다르게 써야 해요. 아시겠죠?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예문을 들어드릴게요. 산책하러 갈까요? 그럼 어디에 산책하러 갈까요? 한강공원에 산책하러 갈까요? 에서를 쓰면 한강공원에서 산책할까요? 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에서에서는 가다, 오다, 다니다가 올 수 없어요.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러 갈까요? 안 돼요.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다니까 산책할까요? 이렇게 쓰거나 한강공원에 산책하러 갈까요? 이렇게 쓰거나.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러분 에와 에서 이 조사를 절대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 말하기를 하거나 쓰기를 할 때 이 에, 에서를 잘못 써서 틀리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여러분도 조사와 문법을 헷갈리지 않으려면 문장을 많이 만들어 봐야 해요. 말하기로 만들거나 쓰기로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헷갈리는 조사를 쓸 때, 문법을 쓸 때 어떻게 써야 하는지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제가 초급 학습자들이 많이 쓰지만 많이 실수하는 조사와 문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중고급 학습자들이 많이 쓰지만 또 많이 실수하는 조사, 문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끝!